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다들 gamble할 때 몇 렙이어야지 조금이라도 확률이 좋을까 고민해 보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저도 당연히 고민이 많았고 항상 이리저리 찾아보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좀 같이 공유를 해볼까 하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템에 옵션이 붙을 때 숨겨진 레벨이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흔히 제일 많이 찾는 옵션 중에 하나가 이 스킬 달린 거잖아요. 이거는 숨은 레벨이 구십입니다. 그러면 무조건 내 캐릭이 구십 레벨이 넘어야만 이 스킬이 나오냐? 그건 아닙니다. 실제로 크래프팅을 하다 보면 난 레벨이 구십이인데 뭐 렙제가 구십오인 아이템 요런 것도 나오는 걸 보기도 할 겁니다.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 알려진 상식으로는 내 캐릭 레벨에 마이너스 오 렙부터 플러스 사 렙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내 캐릭이 구십 레벨이라면 팔십오 렙 숨렙 옵션부터 구십사 렙 숨렙 옵션이 랜덤하게 붙어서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아무래도 이 스킬 옵션을 뽑으려면 숨렙이 구십이니까 내 레벨이 구십오라면 구십부터 구십팔까지의 숨은 레벨 옵션이 나오기 때문에 아주 조금이라도 확률이 더 좋아지긴 하는 거겠죠. 네, 하지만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해도 이게 뭔 말인지 뭔 소린지 헷갈릴 수도 있고 솔직히 이런 게 전혀 궁금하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럼 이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가장 많이 gamble하는 게 목걸이, 반지, 뚜껑 요 세 개인데 답변만 먼저 딱 말씀드릴게요. 목걸이는 구십오 레벨부터, 반지는 구십일 레벨부터, 서클릿은 구십이 레벨부터, 코로니트는 팔십칠 렙부터가 적정 레벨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제가 왜 이게 적정 레벨인지 설명을 할 건데요. 설명이 굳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딱 봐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을 하자면 목걸이는 이 스킬의 옵션이 가장 필수입니다. 이 스킬은 아까 말했듯이 숨은 레벨이 구십이기 때문에 캐릭터 레벨이 구십오가 넘어야지 조금이라도 손해를 덜 보는 거고요. 구십오부터 반지는 듀얼이 가장 필수 옵션이잖아요. 마나 흡수 옵션이 숨겨진 레벨이 팔십육 렙이라서 구십일 렙부터 적정 레벨입니다. 그리고 뚜껑은 좀 독특하더라고요. 뚜껑도 당연히 이 스킬이 필수라서 구십 레벨이어야 되는데 서클렛이랑 코로니트에는 레벨 보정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게 있습니다. 서클렛은 삼 렙이 보정되고 코로니트는 팔 렙이 보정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클렛은 구십이 레벨 이상, 코로니트는 팔십칠 렙 이상 적정 레벨이 되는 겁니다. 사실상 개인적으로 가장 돈이 되는 gamble은 뚜껑 gamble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왜냐하면 목걸이나 반지 같은 경우에는 크래프팅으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팔십칠 레벨부터 그냥 주구장창 뚜껑 gamble만 해도 충분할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저는 거의 뚜껑만 gamble하는 편이거든요. 하지만 어차피 운빨이 가장 크긴 합니다. 나올 놈은 그냥 한 방에 나오더라고요. 그 외에도 크랩을 하기 위한 gamble 적정 레벨이라든지 어, 크래프팅 할 때 필요한 적정 레벨, 또 아니면 주요 gamble 목록 요 세 개 외에도 다른 장비를 gamble할 때 적정 레벨 요런 것도 다 존재하지만 저도 아직 공부하는 단계라서 모르는 게 많습니다. 조금이라도 알게 되는 대로 또다시 공유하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웬만하면 레벨 구십 레벨 정도면 아무거나 gamble해도 크게 상관없는 것 같긴 해요. 어차피 잘 나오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스텐 때부터 삥바바를 항상 했기 때문에 gamble을 나름 열심히 했는데 총 세 번의 시즌 동안 값어치 있는 아이템은 딱 두 번 먹긴 했습니다. 이번 시즌은 아직 소식이 없는데 좋은 거 하나 먹었으면 좋겠네요. 뭐 말이 gamble이고 뽑기지만 실제로 현금이 들어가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디아는 정말 즐길 게 많은 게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gamble로 좋은 아이템을 뽑으셔서 득템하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